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날씨가 굉장히 좋았습니다. 그래서 점심도 굶고 쫙 한번 또 땡겨봅니다. 오늘 4시간 욕심을 냈습니다. 근데 자전거 타고 가다 보면 오른쪽 그 뚝에 밤나무가 두세 그루 있습니다. 근데 아직 다 이게 알밤이 다 열지 않았어요. 근데 그걸 갖다가 나무 껍데기 집어던지고 뭐 작대기로 털고 해서 그 보니까 다 익지도 않았어요. 그걸 밤을 후들고 따는 놈이 있어요. 이 늑다리야. 이 새끼들이 보면 전부 다 대머리야, 네 놈 다. 이 대머리가 된 데는 이유가 있어. 공짜 좋아하고 욕심내는 놈, 이건 전부 다 대머리야, 내가 볼 때는. 에이? 그냥 알밤이 열어서 촥 떨어졌을 때 하나씩 둘씩 줍는 거. 가을의 정취. 그 또 이 늑다리의 멋 아니에요? 그냥 한두 알 주워보는 이런 그런 그 멋도 있어야지. 그 나이 들매 멋있는 것도 있어야지. 그걸 갖다가 대머리가 된, 내가 무슨 생각하는지 아세요? 집어던지고 떨어질 때 그 밤송이 그게 하나 그 새끼 대머리에 꽂혀버리라네. 그런 생각을 하고 탔어요. 에이? 다른 사람도 다 그런 생각을 했을 거예요. 안 그래요? <laughs> 그건 그렇고 오늘 날씨가 굉장히 좋아요. 하늘 높고 푸르고 구름 멋있고 공기 맑고 온도 적당하고. 그러면서 요즘 그 코로나 때문에 세상이 전부 다 코로나에 집중돼 있어요. 이게 코로나가 제일 무서운 자리 아니에요. 코로나보다 더 무서운 게 있어요. 그게 바로 암이에요. 코로나에 묻혀서 암이 그냥 흐지부지 된 것 같아요. 새로운 암 환자 한 해에 23만 명씩 이게 진단을 받는다는 거예요. 무서운 숫자입니다. 암병동, 그 다음에 요양병원, 요양원에 가보세요. 까뜩까뜩 찼어요. 암이 발생하면 본인뿐만 아니라 가족들도 다 힘듭니다. 모두가 고생해. 그리고 암 종류에 따라서 수술비, 약값 대느라고 집 팔고 보험 깨고 적금 다 깨야 됩니다. 결국 가난해져요. 지금 코로나 때문에 잊혀져 가고 있는 게 너무 안타까운 거예요. 암을 예방하는 게 중요한 거지, 암이 발병한 다음에 암을 치료하고자 이건 아무 의미가 없어요. 한 해에 8만 명이 암으로 사망한다는 거예요. 여기 2019년도 암등록본부에서 발표한 자료에 의하면 2017년도에 발생한 암 환자는 23만 2255명이에요. 남자 12만 2292명, 여자 10만 9963명.
엄청난 숫자입니다. 그리고 이 중에 가장 많이 발생한 암은 위암이에요. 그 다음에 대장암, 폐암, 갑상선, 유방, 간, 전립선 암 순위. 그런데 여기서 위암이 뭐 매운 김장김치 먹어서 위암이 발생했다는 것은 아주 잘못된 건강상식이에요. 잘못된 뒷받침 이론이고. 아시겠어요? 동양인들은 선천적으로 위장이 약하기 때문에 누런 황색을 띄었어요. 그래서 위암이 많은 거야. 김장김치 먹고 매운 음식을 먹어서 위암이 발생됐다고 하는 것은 아주 잘못된 데이터예요. 그건 믿을 필요가 없어요. 매년 집계되는 암 사망 숫자들도 점점 늘어나니까 무서운 거예요. 자료에 의하면 2018년도 사망 원인 통계를 보면 암으로 인한 사망, 암 환자들이 사망한 것이 79,153명이, 약 8만 명이 죽어간다. 2018년도 총 사망자 29만 8,820명 중에 26.5%를 암 환자가 차지한 거예요. 1위야. 무섭지 않나요? 그리고 암종별 사망률 인구 10만 명당 기준으로 봤을 때 폐암이 34.8명, 간암이 20.7명, 대장암이 17.1, 위장암이 15.1, 췌장암이 11.8. 폐암이 굉장히 무서운 거예요. 그러고 보면 또 오죽했으면 정부에서 국민암 예방수칙을 준수하자 해서 국민암 예방수칙을 내놨어요. 거기에 보면 뭐냐면 술 줄이고 담배 좀 줄이라. 그 다음에 채소 과일 좀 충분히 먹자. 그 다음에 다채로운 식단을 먹어서 균형 잡힌 식사를 하라. 이 얘기예요. 그 외에 뭐 지저분한 거야. 그러면 곡식, 과일, 야채, 견과류 이런 것들을 많이 먹자 이게야. 신선한 거를. 그래서 영양을 골고루 섭취하고 그 다음에 풍부한 식이섬유로서 몸속에 나쁜 것들을 빨리 흡착 배출하자는 거예요. 지금까지 수없이 얘기했던 거예요. 그러면 이런 음식을 먹어서 암을 예방하자 했으면 지금 현재 우리가 먹고 있는 가공식품, 초가공식품, 패스트푸드, 인스턴트 이런 음식들, 인조식품 첨가물이 들어간 음식들은 결국 암을 부른다는 거 아니야. 근데 그런 걸 좀 줄여야 되는데 그런 것들이 몸에 좋은 거는 안 먹고 입에 좋은 것만 먹고 있으니 문제라는 거예요. 그러니 암이 발생하는 거예요. 오죽했으면 국민 암 예방 수칙을 내놔요. 그래서 음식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WHO 세계보건기구 산하 국제암연구소의 보고서에 따르면 암 사망의 30%는 흡연 때문에 죽고, 잘못된 음식 섭생으로 30%가 죽고, 그 다음에 10 내지 25%는 만성 감염된 질환으로 죽는다는 거예요. 그러면 암으로 사망되는 것과 암으로 사망되는 것, 이 사람들이 흡연과 식이요법, 식습관만 잘 갖고 있으면 60%는 예방할 수 있다는 얘기가 나오잖아요. 그래서 술, 담배 끊고 음식 조심하면 암의 60%를 예방한다. 이런 데이터가 나오는 거예요. 건강정보는 얼마든지 많이 나와 있어요. 근데 중요한 것은 실천하지 않는 것뿐이에요. 또 그런 얘기가 있어요. 암 환자 생존율이 높으면 높을수록 가정 경제 파탄은 더 많이 일어난다. 그리고 암 평균 치료비, 암이 발생했을 때 평균 치료비는 2,800만 원에서 3,270만 원. 적은 돈 아니잖아요. 암이 발생하면 1년에 약가 비용, 이동하는 거뭐 이런저런 부대 비용까지 이 합산하면 약 1억 원의 약값이 들어간대. 비용이 들어가. 그러다 보니까 메디컬 푸어가 된다 이 말이야. 여기서 뭐 메디컬 푸어는 특별한 얘기 아니에요. 과도한 의료비로 경제적인 어려움에 직면하면서 결국 빈곤층으로 전락하거나 계속 빈곤층에 머무를 가능성이 높은 사람들을 가리키는 용어예요. 결국 가난해진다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현재 신불자들, 신용불량자들의 60%가 이 의료비로 인해서 신불자가 됐다라고 하는 데이터가 나와 있어요. 그만큼 힘들거든요. 내가 조심하면 가족들이 편해져요. 그럼 가족 구성원 각자 각자가 암이 발생하지 않도록 조심하는 거. 이게 가정경제를 살리는 거예요. 도움이 되는 거고. 암을 예방하려면 수없이 얘기한 거예요. 몸의 산화를 막아야 암을 예방할 수 있다. 산화, 썩는 거잖아요. 암을 예방하는 효과가 있는 이러한 성분들 어디에 있냐? 항산화 영양소를 섭취하자. 그 다음에 식물성 생리활성물질, phytochemical, 이걸 좀 섭취하자. 그 다음에 식이섬유를 섭취하자 이게야. 이런 것들은 다 어디에 있느냐? 이게 채소와 과일, 야채 과일 속에 이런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어요. 그래서 야채 과일을 많이 먹으라는 거예요. 식품 첨가물이 들어간 가공식품, 초가공식품은 이러한 영양의 불균형이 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좀 줄이고 입에 좋은 가공식품, 초가공식품, 패스트푸드, 인스턴트 음식을 좀 줄이고 몸에 좋은 야채, 과일, 자연 음식을 먹자는 거예요. 그래서 암이 자주 발생하는 것을 보면 우리 몸에서 사용하고 남은 산소 찌꺼기, 이걸 활성산소래요. 활성산소. 이런 것들이 우리 몸의 정상세포를 공격해서 염증을 일으켜 결국 암을 발생시키는 원인이라 이 말. 이런 것들을 줄이고자 할 때는 야채, 과일이 풍부한, 과일 속에 풍부한 이런 영양소들을 먹자 이 말이에요. 그래서 산화를 방지하고 이런 음식들을 통칭해서 항산화 식품이라고 해요. 시중에 보면 항산화 종류가 많이 나왔어요. 비타민 C, 비타민 E, 비타민 A, 카로티노이드, 셀레늄. 단일 음식으로 막을 수 있다고 생각하지만 이거는 미미한 존재입니다. 음식으로 암을 예방할 수 있는 거지 단일 무슨 영양소로 되는 게 아니에요. 신선한 야채, 과일 섭취하는 것이 가장 좋은 암 예방하는 효과 있는 먹을거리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암 전문가들이 추천한 검증된 항암식품들 몇 가지 소개하면, 비타민C는 채소, 과일, 곡물 속에 풍부하게 들어있어요. 이런 음식들을 먹음으로써 체내 염증을 없애고 염증을 회복시키고 세포 손상을 방지하면서 암 예방에 도움을 준다. 다 알고 있는 얘기죠. 그 다음에 비타민 E, 토코페롤, 이건 견과류, 고구마 이런 것들을 먹어서 유방암과 폐암을 예방하는 효과를 얻자. 베타카로틴 성분을 녹황색 채소에 들어있고 과일에 많이 들어있어요. 뭐 살구, 감귤, 단감에 들어있어요. 이런 것들을 자꾸 먹으면서 노화를 지연하고 폐기능을 증진하고 항암 효과를 얻자 이거예요. 그 다음에 리코펜 또는 라이코펜이라고 하죠. 토마토, 수박, 살구, 포도에 들은 뿔구죽죽한 거예요. 이것이 우리 몸속에 이런 거 들어가면 전립선암과 심장병을 예방하는 효과를 가져요. 그럼 여기서 이런 것들을 자연 음식을 먹는 건 먹되, 근데 수분을 가지고 있는 자연 음식은 한꺼번에 많은 양을 못 먹어요. 그래서 곡식, 과일, 야채, 근과류 이런 항산화 물질이 풍부한 이러한 먹을거리들, 곡식, 과일, 야채, 근과류들을 바람에 말려서 수분을 빼고 가루를 빤 거, 이게 생식이에요. 수박 한 통 혼자 다 못 먹잖아요. 근데 그 수분을 빼버리면 한 숟갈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곡식, 과일, 야채, 근과류, 우리가 한 끼 먹어봐야 야채 얼마나 먹어요. 그런데 곡식, 과일, 야채, 근과류를 바람에 말려서 가루로 뺀 거, 이거 가루로 빤 거야. 그건 이 생식통에 있는 거. 수십 종의 이러한 영양소, 생리활성 물질들이 들어있어요. 그게 생식이야. 그래서 체질과 건강 정도에 맞게 1대1 맞춤식으로 먹는 오행생식이야말로 최고의 항암식품이고 암 예방식품으로서는 아주 으뜸이다 라고 얘기하는 이유가 그거예요.
음식으로서 내 몸에 맞게 체질과 건강 정도에 맞게 생식을 섭생함으로써 암의 공포, 무서움으로부터 벗어나라 이게. 그래서 음식으로 못 고치는 병은 약으로도 못 고친다라고 히포크라테스도 얘기했고, 가장 중요한 것은 건강 정보가 없어서 암이 걸리는 게 아니라고 내가 아까 얘기했어요. 건강 정보 많이 나와 있어요. 그런데 실천하지 않아서 그래. 1톤에 아는 것보다 1g의 실천이 중요한 거예요. 체질과 건강 정도에 맞게 지금 여기 항암식품, 항산화제 종류 전부 다 들어있어요. 채소, 과일, 곡류, 견과류, 고구마, 이거 전체적으로 보면 곡식, 과일, 야채, 근과류야. 이런 걸 바람에 말려서 가루로 빤 거야. 그러니까 체질에 맞게 먹는다면 이거만큼 더 좋은 건 없잖아. 그래서 내가 얘기하는 거야. 1톤에 아는 것보다 1g의 실천으로, 아시겠어요? 메디컬 푸어가 되지 않도록 미리미리 준비하라는 거예요. 내가 조심하면 가족들이 편해져요. 아시겠어요? 내가 병들면, 암이 발생하면 우리 가족이, 사랑하는 가족이 전부 다 가난에 허덕이에요. 집 팔고 적금 다 깨야 돼. 약값 떼느라고. 그렇다고 그냥 죽을 수도 없잖아요. 이런 것들보다는 질병을 예방, 암을 예방하기, 암이 발생하지 않도록 예방하는 데 중점을 두는 게 더 지혜로운 삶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해 봅니다. 아시겠어요? 아, 나 또 생각나네. 그 밤송이 따던 새끼들. 그 새끼들 내일 또 따면 여기 가시나 찍혀라. <laughs> 나도 나쁜 마음 가지면 안 되는데. 그죠? 근데 보면 다 익어야 되는데 그 자연을 훼손하는 거 아니야. 그러면 안 됩니다. 아시겠어요? 그래서 한 해에 발생하는 이런 암 환자 23만 명, 그 축에 들지 않도록 지금부터라도 암을 예방하는 이러한 1대1 맞춤식, 생식, 생채식, 자연식을 통해서 암을 예방하고 메디컬 푸어, 가족들이 가난하게 살지 않도록 노력하세요. 아시겠어요? 그래서 오늘 날씨도 좋고 자전거 타면서 또 밤 얘기 나와. 그 밤 따는 그 새끼들 아직 못된 놈들이고, 건강하게 사는 게 최고의 행복이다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코로나보다 더 무서운 게 암인데 지금 코로나 때문에 묻혀져 가고 희석되어 가고 있는 것이 아쉬워서 오늘 암에 관한 이야기 정리했습니다. 화이팅 하세요. 아시겠어요? 지금부터라도 열심히 예방하면 건강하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화이팅!